안녕하세요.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적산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게 적산계거든요. 이제 적산계에 보시면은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제 여기 하나, 중간에 둘, 위에 세 개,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. 이제 지금 보시면은 LED 등이 이제 그 점등이 그 됐는데 100% 110A라고 찍혀 있거든요. 이거를 310A로 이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요, 항상 100%로 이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떨어지지가 않아요. 배터리는 소진이 되는데, 이 적산계는 떨어지지가 않을 경우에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맨 밑에 버튼을 이렇게 길게 누릅니다. 네, 길게 누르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CAP, 공은 무시하시고 그 다음에 110.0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은 현재 이제 110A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풀 여기에도 000.0으로 돼야 돼요. 가운데에 뭐 1이라든지 2라든지 그런 숫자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밑에 0, 거기에도 000.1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항상 0000으로 돼야 돼요. 그러니까 가운데하고 밑에는 전부 0이어야지 되거든요. 이제 가운데 숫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. 맨 위에만 이제 그 배터리의 이제 암페어 수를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맨 아래에 버튼, 맨 아래 화살표 된데 이 버튼을 길게 눌러서 이 모양이 나왔거든요. 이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맨 위에가 이렇게 깜빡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누릅니다. 누르면은 이제 처음이 이렇게 이제 깜빡이게 되고요. 이제 그 다음이 이 지금 현재 이 배터리는 310A거든요. 310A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버튼을 맨 아래 버튼을 한 번 더 누릅니다. 더 누르면 깜빡이죠. 깜빡이는데 이 화살표가 위로 된 게 있고 아래로 되는 게 있어요. 아래로 된 걸 누르면은 1이니까는 아래로 누르면은 0이 되겠죠. 위를 누르면은 이제 뭐 1, 2, 또 한번 누르면은 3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그 옆으로 옮기는 방법은 또 밑에를 누릅니다. 밑에를 누르면 옆으로 옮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밑에를 누르면은 이제 뭐 내려가고 위로 올리면은 이제 올라가거든요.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310A니까 이제 0 310.0 이렇게 완성이 됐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에 뭐 그 일자가 뭐 2자라든지 다 0이 아니고요. 뭐 일자나 2자나 뭐 그런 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 수정하는 방법은 일단 이거를 맨 밑에 거를 이제 위에 게 설정하는 걸 이제 마무리 짓는 거거든요. 위에 설정하는 거를 마무리 지을 때는 맨 아래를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이제 껌뻑이게 돼 있어요. 예, 화살표를 이제 옮기는 거는 이 화살표를 이렇게 한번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밑으로 가고요. 위를 누르면은 이제 위로 가겠죠. 밑으로 내려 가지고 여기에서도 이제 그 숫자를 바꾸는 방법은 항상 똑같습니다. 여기를 길게 눌러 가지고요. 여기에 지금 껌뻑이는 게 뭐 1로 돼 있다. 예를 1로 이렇게 돼 있다. 예를 들어서 2로 돼 있다. 그러면은 이거를 내려 가지고 이렇게 0, 0, 0, 0으로 맞추는 거예요. 그러고 이제 밑에 거를 다시 길게 눌러요. 길게 누르면 또 화살표가 여기가 깜빡여요. 이제 화살표가 깜빡이는데 이제 이거를 또 이제 밑으로 이제 내려가지고 밑에가 무슨 숫자가 또 잘못돼 있다. 그러면은 이거를 또 눌러요. 눌러가지고 이제 화살표를 이용해서 이제 뭐 1로 돼 있다, 2로 돼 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밑으로 내려서 0으로 만드는 거죠. 그리고 이거를 또 옆으로 이제 옮기는 방법은 밑에 거를 또 누르면은 옆으로 옮겨가요. 이렇게 옮기면은 이걸로 숫자를 이제 이용을 해서 0으로 만들고요. 그러니까 여기 그 가운데하고 맨 아래는 이제 무조건 이제 0으로 돼야지 됩니다. 맨 위에는 이제 배터리 암페어를 이제 뜻하기 때문에 배터리 암페어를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마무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껌뻑일 때 이제 이거를 이제 길게 눌러요. 길게 누르면은 오른쪽에 화살표가 이렇게 껌뻑일 때 맨 위에 거를 길게 눌러줍니다. 길게 눌러주면은 35% 이제 109A라고 이제 돼 있거든요. 이거는 맨 처음에 설정된 거예요. 그 다음에 한 번 누르고 다시 한 번, 두 번 눌러줍니다. 한 번 더 길게 눌러주면은 정상적으로 100% 310A가 돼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배터리가 이제 항상 100%로 차이 있지 않고요. 이제 배터리가 소진된 만큼 이제 이 적산계에 100%에서 뭐 99%, 98% 이제 뭐 310A에서 뭐 309A 뭐 내려갈수록 뭐 200A, 100A 내려가거든요. 그러니까 적산계가 설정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 적산계를 이제 설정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